울산현대 이천십구 년 시즌권 개봉기.
호랑이.
와! 아! 울산현대 이천십구 년 시즌권 개봉기. 와! 안녕하세요. 저는 다교이모의 아들 바로 짠짜라짠짠짠 김피안입니다. 어, 멋있다 멋있다. 어허. 이 호랑이 호랑이가 와!
호랑이.
아!
네.
헤딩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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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즌권. 네, 이거 보시다시피 여기 시즌권이 있습니다. 배지도 있네요. 배지? 오, 이거 달고 다니면 되겠다.
음.
네, 이 카드는 앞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뒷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배지가 있거든요. 오, 울산현대 경기장 모양도 있고 축구공 모양도 있네요. 둔두둔둔둔. 추첨하는 게 있는데 이거 동전으로 한번 긁어볼까요? 두 장, 세 장, 다섯 장 있습니다. 다섯 장. 오! 이게 쿠폰이네요. 쿠폰?
어, 울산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? 어떤 쿠폰이 있어요? 진짜. 이런 거 신한카드 출시. 홈경기 오십 퍼센트나 할인?
너무 빨라서 못 보신 분들은 이걸 사세요! 이런 상자가 두 개 있거든요. 상자 한번 뜯어볼까요?
하나요, 뭔가요?
뭐가 있을까? 와, 귀엽다! 보조 배터리네요. 이거 예, 너무 귀엽게 생겼죠? 이런 거 무료로 파는 게 별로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.
음, 귀엽다.
네, 이거는 고무로 되어 있네요. 고무, 살짝 딱딱한 고무. 이런 게 있습니다.
아, 충전하는 건가 봐요.
보조 배터리 맞죠?
네.
그리고 또 다음엔
때문에 세워놓고 다음.
이 상자 진짜 잘 모르겠네요. 음, 어, 이거는 세상에나, 이거는 바로 검사 받을 때 잘 보면 이렇게 길게 늘릴 수 있어요. 좋죠? 다음
끝인가요?
이건 뭔지? 오! 선수 카드입니다.
<gasps> 나은이당.
네, 나은이도 나왔다. 나은이, 나은이. 이천십구 년에는 스티커가 아니라 선수 카드를 모으는 건가 봐요. 이, 이 선수 카드를 모으는 것인가 봐요.
카드 지갑인가 보다.
한번 넣어볼게요.
네.
어, 이게 더 있을 줄 알았는데 더 없어서 아쉽지만 이것만 충분합니다. 얘가 제일 귀엽네요. 이거 그냥 팔아도 엄청 비쌀 것 같은데 득템해서 좋습니다. 사면 이거 얻을 수 있고요. 또 이게 이거 보고 싶, 너, 안 뽑았, 제가 안 뽑아서 아쉬운 분들은 직접 사서 한번 긁어보세요. 또 이거 너무 빠르게 가가지고 못 본 사람들은 사세요. 또 이거 못 본 사람들도 사세요. 앞으로 제가 많이 나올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제발요. 좋아요도 해주세요. 이제 간다! 울산현대 화이팅!